청와대의 북핵 해법이 달라지고 있어 관심이 집중. 청와대에서 북한 핵 문제에 대해 선폐기 후 보상이라는 리비아식 해법을 적용하기 어렵다는 목소리가 나온 것인데, 청와대 핵심 관계자는 삼십 일 춘추관에서 기자들과 만나 사견임을 전제하고 고르디우스의 매듭이든 일괄 타결이든 굉장히 현실에서 존재하기 어려운 방식을 상정하고 있는 것 같다며 리비아식이랄지 그건 지금 북한에서는 적용하기 불가능하다고 본다고 말했다고. 김정은 북한 노동당 위원장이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 앞에서 단계적 동시조치 비핵화 구상을 언급한 이후 청와대의 북핵 해법도 미묘하게 바뀌고 있는 것인데, 이는 최근까지 청와대에서 나오던 한 칼에 고르디우스의 매듭을 끊는 방식 등 일괄 타결 해법과 상당히 거리가 있는 것은 물론 존 볼턴 미국 국가안보보좌관 내정자를 중심으로 한 미국 내 강경파들의 북핵 해법과는 거리가 먼 이견인 셈. 이에 북한 최고 지도자가 김정일에서 김정은으로 바뀌었을 뿐 진정한 핵폐기 없이 시간을 끌며 보상을 챙기겠다는 수법은 변함이 없다는 냉소적인 평가가 나오고 있는데, 에이피통신 등 미 언론은 새병에 담긴 낡은 포도주라고 비판했고, 일각에선 북한이 혈맹인 중국을 업고 핵 동결 수준으로 비핵화 주장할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다고.